긴 팔로 땅을 파고 흙을 옮기는 힘센 친구는 누구일까요?
포크레인.
으쌰 으쌰 흙을 옮겨.
포크레인.
푹푹 땅을 파요.
오늘 일기예보가 비가 약박에 잡혔었는데 다행히 비가 안 오네요. 그래서 이제 경계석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제 건물 돌아가면서 경계석 놓고 있습니다. 경계석 놓고 나면 이제 보도블럭 깔고 뭐 투수콘 깔고 그래 공사가 마무리가 되겠네요. 측부 몇 개 남은 거 이제 놓고, 여기는 이제 경계석 바깥돌 터파기 하고 있는 거예요. 경계석이 앞에 있는 저게 150짜리니까 그냥 15전짜리니까 버림 생각해가지고 한 25전 정도 파면 넉넉하게 딱 될 것 같아요. 경계석은 얼추 버림 포함해서 근사치만 맞춰주면 되는 것 같아요. 어차피 조금 많이 차이가 안 나는 거는 버림으로 이제 맞추니까 하나에 같이 막 2전, 막 1전, 물론 맞으면 좋겠죠. 그러면 이제 레미콘 계산한 게 더 오차가 없으니까. 근데 보편적으로 여유를 조금 두고 시키기 때문에 그냥 근사치까지만 맞춰가지고 파주면 터파기를 해주면 되는 것 같아요. 경계석이 이제 이래 바깥쪽으로 한 줄 들어가고 안쪽으로 저 측부 옆으로도 한 줄 들어가는데, 현장에 따라 가지고 뭐 반장님이나 소장님이 뭐 안돌 먼저 파라고 하는 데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래 양쪽으로 해야 되면 뭐 여건에 따라 틀리겠지만 바깥돌 먼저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안에 흙양만 대충 맞춰갖고 빼놓고, 그 다음에는 이제 바깥돌을 먼저 판 다음에 바깥돌을 이제 다 배열을 하고 이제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안에 돌은 이제 바깥에 서가지고 요 흙만 이래 경계석 쪽으로 살살살 이제 밀어줘갖고 맞춰갖고 작업하는 게 저는 더 편하더라고요. 현장에 따라갖고 뭐 <laughs> 소장님이나 뭐 반장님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야죠. 뭐 저는 그렇다고요.
오늘은 좀 혼자서 사람도 많이 안 지나다니고 한가하네요. 저기서부터 쭉 파나오고 있는데, 원래는 투수콘이 깔려있고 양쪽에 경계석이 있었어요. 이제 그거를 제가 철거를 해가지고 저기 뒤로 다 몰아놨어요. 뭐 앞사발이나 앞놀이 오면 저 도로 쪽으로 세워놓고 조사하고 이제 상차를 해주면 되겠네. 한 차가 넘겠네요. 근데 25, 한 차 반 정도 될 것 같은데 양이. 현장에서는 많이 실으라고 막 실어주라고 그러는데 그게 또 되나요? <laughs> 앞놀 기사 뭐 앞사발이 기사가 뭐 고속도로 타야 된다고 네 나하고 뭐 XX 해서 막 앞놀 같은 경우에는 뭐 좀 적당량 실어 달라고 네 초콜릿이나 음료수 같은 거 주는데 그걸 이게 바가지에 당기는 대로 양이 뭐 많든 작든 조금이라도 앞쪽으로 이래 던져놔 주는 게 나중에 한 바가지라도 더 끌고 가요. 어제는 퇴근을 정상적으로 하고 갔는데, 장모님이 또 김치를 또 잔뜩 해놓으셔가지고 그거 가지러 간다고. 물론 맛도 있고 되게 감사한데, <laughs> 너무 힘드네요. 김치통 무거운 거 들고 막 오르락 내리락 하고 애까지 있고 막 그러니까 아유, 너무 힘드네. 그냥 장모님도 고생하시고 한데 그냥 사 먹어도 되는데. 이거 파놓고 나면 이제 1톤 놀라 요 가갖고 갖다 놔야겠네. 막 유튜브 같은 동영상들 보면 틸트랑 뭐 회전링크 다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물론 다신 분들만 이렇게 차별화를 보여준다고 동영상들을 올리겠지만, 예전에는 동영상 말고는 실제 돌아다녀봐도 단차들이 아예 없었는데 요새는 막 큰 현장이나 뭐 들어가면 단차들이 곧잘 보이더라고요. 틸트도 그렇고 회전링크도 그렇고 곧잘 보이더라고요. 거의 뭐 대수로 치면 한 15대당 한 대 정도는 달린 것 같아요. 요 집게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막 두 대 중에 한 대는 달려있고, 그런 거 보면 새 어태치도 막 써보고 싶으면 욕심이 생기네요. 막 뭐든지 안 해본 거 해보면 처음엔 재밌잖아요. <laughs> 이제 뭐 내년이나 내후년이나 제 장비를 사면 그런 attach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근데 그것도 저는 이제 처음 이제 장비 사고 시작하면 제 자리가 확실하게 안 잡히고 제 거래처도 막 없고 그러니까 이런 attach를 다는 게 정답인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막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런 attach를 달면 이런 집게 같은 상용화가 된 이제 두 대 중에 한 대 달린 attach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없는데, 회전 링크나 뭐 틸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거의 뭐 제 체감상으로 15대당 한 대 정도 달린 것 같다고. 15대도 아니고 한 20대당 한 대 달렸을 거예요. 그래 간간히 달렸는데 그 수도권 사무실들은 난리 사무실들이 많더라고요. 딱 자기 거래처 일만 하는 것보다는 난리를 위주로 이제 배차방을 이제 같이 운영을 하면서 그래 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난리 위주로 나가는데 회전 링크나 뭐 틸트가 달려져 있어 버리면 현장에서는 되게 좋아요. 편하니까. 예전에 이제 제가 거기 들어가 있었는데 어디고 조경 공원 현장에 들어가 있었는데 3W 한 대 더 필요해가지고 이제 사무실에서 배차를 했는데 다른 사무실 차가 왔는데 회전링크가 달려 있었던 거예요. 사람들은 되게 좋아하죠. 좁은 데 들어가가지고 경계석 치는 것도 제가 하면 이제 좁은 데 일직선으로 들어가가지고 대바가지 이제 반 차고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대주면 사람이 삽으로 내려야 돼요. 아니면 제가 쪽바가지 차고 엄청나게 많이 왔다 갔다 하든가. 근데 뭐 회전링크 차가 오니까 이렇게 달고 들어가가지고 이래 오른쪽으로 딱 이렇게 돌려버리니까 딱 타설이 되더라고요. 현장에서는 되게 좋아하죠.
그 차만 계속 보내라 그러고. 근데 그 사무실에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 차 뭐 틸트 같은 거 달려있냐고. 자꾸 현장에서 그 차 계속했으면 좋겠다 그래 얘기를 한다고. 그래갖고 그 뒤로 사무실에서 이제 그 차를 배척을 해버리더라고요. 빼버리더라고요. 그 차가 한 12 정도 했나? 그 뒤에는 이제 저희 사무실 차를 다시 넣어달라고. 그래갖고 그 차를 배척을 해버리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처음에 제 거래처 같은 게 확보가 안 되고 관리 위주로 배차 사무실 받아먹는 거 위주로 그냥 나갈 때 처음부터 그런 어태치를 달면 또 손해를 볼 것 같은 기분도 들고 아직 부딪혀보진 않아갖고 정답은 모르겠네요. 장단점이 있겠죠. 어차피 결국에는 근데 다 회전링크나 틸트 다는 시대가 올 거예요. 뭐 동영상 보니까 회전링크 같은 경우는 이제는 뭐 옵션으로도 출고가 이제 내년부터는 된다고 막 그러던데 어차피 다 달게 될 것 같아요. 옵션으로 출고가 되면 뭐 내년, 내후년에는 두 대 중에 한 대가 진짜 옵션으로 회전링크를 넣어가지고 출고를 할 수도 있는 거죠 뭐. 그때 되면 그때 가서는 이제 안 단 차들이 배척을 당하겠죠. 단 차들이 배척을 당하는 게 아니라. 진짜 천천히 끌면서 하려고 했는데 저희 소장님이 와갖고 앞에서 빗자루질 하고 있는 바람에 너무 빨리 끌고 나왔네. 이래 경계석 작업은 내가 최고 3더블 바꾸고 처음 나간 작업이 경계석 작업이었거든요. 그전에는 미니 굴삭기를 탔었는데 미니 굴삭기 탈 때도 수없이 많이 해봤죠. 물론 양은 더 작았겠지만 3더블 할 때보다는 길이는 더 짧았지만 수없이 많이 해봤죠. 근데 그날 이제 3더블 바꿔고 어리버리 되고 하니까 <laughs> 입 모양이 보이잖아요. 얼마나 욕을 많이 하던가. 경계석 작업 때 이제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욕 먹는 거는, 제가 얼마 안 됐을 때 느낀 거는 그거였어요. 다른 뭐 이런 턱파기 같은 건 솔직히 깊이도 얼마 안 되고 욕먹을 건덕지도 없어요. 조금만 레바지 할 줄 알면 이거는 욕먹을 건덕지도 없는데, 욕 최고 많이 먹는 게 경계석 이제 집게를 이용하잖아요. 이제 경계석을 이제 2인 1조가 돼가지고 사람들이 한 명이 이제 경계석 매주고 한 명은 이제 윗지에서 경계석 배열을 하고 2인 1조로 하는데, 그게 팀마다 사람마다 스타일이 좀 다 틀려요. 어떤 사람은 경계석 이제 배열하는 사람이 정교하게 자기 이제 그거 경계석 갈고리로 조금도 1cm도 안 움직여도 되게 딱 그 자리에 조심해서 놔주기 원하는 사람이 있고, 조금만 틀려도 자꾸 다시 틀려요. 자기가 발로 조금만 차도 움직이는 것 같다가 그런 사람이 있고, 그래 하다가 이제 가까이 이제 붙이고 이제 잘 놀라고 하다가 이제 귀 조금만 깨져도 인상 찌푸리고 막 손짓 발짓하고 막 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무조건 빨리 경계석 집게에 힘을 손을 꽉 줘가지고 나는 놓으려는 위치가 있는데 그 위치에 안 놓는다고 손을 자기가 힘을 줘가지고 악사까지 끌고 가고 자기 힘대로 안 따라오면 막 뭐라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거를 캐치를 이제 잘해가지고 이 사람이 이래 원하면 저래 해주고, 조금 천천히 하더라도 정교하게 안 움직여도 되게 그 자리에 넣어주기 원하면 그래 하면 되고, 그게 조금씩 가면서 요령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연차가 얼마 안 돼도 눈치가 빠르고 센스가 있는 사람들은 조금 빨리 따라가는 그런 것도 있지만서도 어차피 이 시간을 무시는 못 하는 것 같아요. 연차가 쌓여야지. 연차가 쌓이고 그만큼 일을 많이 해야지 베테랑이 되는 거지. 이 경험 저 경험도 해보고.